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갈 때 그 은혜를 늘 기억하는 것은 거룩하게 기쁨과 즐거움과 하나님을 경험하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일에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은 그일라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한 것을 알고 목숨을 걸고 그일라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해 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소식을 사울이 들었고 그일라의 문빗장이 있는 성읍이었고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어려운 곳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갇혔고 이 기회에 다윗을 잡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군사를 소집을 하고 다윗에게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군사를 불러 모으는 것은 블레셋과 또 암몬과의 전쟁과 같은 때에 군사를 불러 모으는 것이 상례인데 사울은 다윗을 죽이는 일에 군사를 불러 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고 다윗은 그에게 있어서 블레셋 이상으로 위협적인 존재로 비춰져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그일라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다윗이 목숨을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그들을 구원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은 다윗을 살려주어야 마땅하고 다윗의 편이 되어야 마땅할 터인데 오늘 다윗은 그일라에 있으면서도 그들이 자신을 결코 보호해 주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비아달이 가지고 있는 에봇을 가지고 오라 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자신을 잡으러 올 것인가, 잡으러 온다고 하였을 때 그일라 백성들이 싸워볼 수 있고 버틸 수 있지만은 그일라 백성들이 자신을 내어준다라고 한다면 버틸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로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일라 백성들이 다윗을 내놓으라고 할 때에 다윗을 내놓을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자비를 베풀고 은혜를 베풀었을 때 그것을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고요. 그것을 갚는 사람이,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일라 백성들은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베풀었던 그 자비와 긍휼을 갚을 생각을 하지 않았고 그럴 마음조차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여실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우리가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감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보면 다윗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또 문제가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들 때마다 반드시 그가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은 예사롭게 넘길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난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다윗처럼 늘 기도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다윗처럼 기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어떠한 상황에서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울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 아닙니까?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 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가 왕이 될 때도 왕이 된 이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모습을 볼 수가 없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다윗은 얼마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사울처럼 은혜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일라 백성처럼 저 사람은 은혜를 기억할 만한 사람이 아니야, 단정 지을 만한 모습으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어떠한 상황에서건 무릎 꿇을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도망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일라의 상황 속에서 전전긍긍, 이 사람들이 과연 자신을 내어줄 것인가, 사울이 올라올 것인가, 여러 가지 문제와 걱정거리에 사로잡혀 있을 만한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도 사울처럼 악령에 사로잡혀서 다윗에게 창을 던지는 이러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걱정과 염려를 다 맡기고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 오히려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러한 모습을 다 떨쳐버리고 다 정리하고 에봇을 가져오라 하여 고요한 곳, 하나님과 독대하며 엎드려 기도할 수 있고 무릎 꿇을 수 있는 곳을 찾았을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참 그것도 귀한 일입니다만은, 그러나 평안하다고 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것, 또 찬양할 수 있는 것, 이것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고 또 귀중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윗과 같은 어려울 때 나아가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것은 역으로 생각한다면 기쁘고 즐거울 때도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다윗에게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썼던 다윗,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요. 성령이 충만했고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께 보호를 받는 은혜를 얻기에 다윗은 그 사실을 늘 기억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손길이 너무나도 절실했기 때문에 에봇을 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오늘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평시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동행하여 음성을 듣고 주시는 그 힘을 얻어서 세상에서 승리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하였지만 사울에게 또다시 포위되고 죽임을 당할 어려움에 처했을 때 사람에게 의지하지 아니하고 또 자신이 베풀었다라고 생각하며 그일라 백성을 믿지 아니하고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시는 힘과 지혜를 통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도움이심을 늘 기억하는 다윗처럼 우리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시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고 문제를 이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